수기마을 산악회 소백산 비로봉 등산을 지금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5시 20분에 출발해서 9시에 지금 도착해서 준비 운동을 하고 이제 등산에 진입을 했습니다. 네요. 이제 한 3분의 한 5분의 1 지점 올라왔습니다. 지금 비로봉 정상을 약 2km 지금 남겨두고 중간 이상을 현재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아주 곱게 잘 자랐습니다. 우리 총무님께서 이렇게 후미 대장으로 인원을 추스리면서 이렇게 참 힘들게 가고 있는데 참 고생 많습니다. 하여튼 우리 총무님 늘 건강하십시오. 현재는 한 4분의 3 지점 올라왔습니다. 급경사 계단을 통과해서 지금은 그래도 완만한 지금 경사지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정상 부근 거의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사람 많이
소백산 비로봉 철쭉입니다. 지금 아직 만개가 안 됐습니다. 지금 현재 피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꽃이 지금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벌들이 지금 날아다닙니다. 비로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게 뭐 사진 찍는 분들이 어떤 줄을 섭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을 측방에서 찍고 갑니다. 이제 정상을 찍고 이제 내려갑니다.
현재 주변에 등산객들이 참 많습니다. 예, 그럴 거예요 아마.
거기 앉으시는 것 같은데.
저요?
바로 요 앞에. 맞죠?
이제 비로봉에서 내려와서 충령 삼거리 약간 좌측으로 내려와서 지금 점심을 지금 식사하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음식을 갖고 와서 맛있게 먹고.
10분 있다가 일어나겠습니다. 10분 있다가 일어나겠습니다.
10분?
예, 예.
너무 빠른데.
<laughs>
아니, 먹을 게 많으신가 봐요.
우리 점심 먹은 장소에 천년된 주목나무가 있습니다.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날에는 주목나무가 이렇게 우거져 있습니다. 이제 점심을 식사하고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죽어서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이 주목나무가 있네요. 많은 분들이 지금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하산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하산하고 있는 길이 이 돌산인 것 같습니다. 아주 돌들이 많아서 좀 내려가는데 많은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진행 속도가 좀 느립니다.
힘들게 지금 돌길을 상당 시간 동안 걸어오고 이제 좀 도로가 좀 정비가 된 그런 등산로를 지금 따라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주 걷기가 편합니다. 계속 하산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산, 또 가만히로 깔려 가지고 아주 등산로가 걷기 편하게 잘 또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로봉에서 내려오면서 맑은 계곡물에 우리 회원님들께서 지금 발에 물을 담그고 더위를 지금 식히고 있습니다. 주변에 새소리도 들리고 참 주변 환경이 참 경쾌하고 아주 신선한 공기가 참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이제 탐방로 거의 90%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천동 탐방로 입구까지 내려왔고요. 앞으로 주차장까지는 약 0.8km 남았습니다. 소백산 국립공원 안내도입니다. 예, 이제 그 주차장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경치가 좋네요. 여기도. 이제 하산을 완료하고 이제 식당으로 왔습니다. 단양읍에 있는 단양골 식당으로 왔습니다. 아이고, 여기 분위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B그룹. 네. B그룹 여튼 많이 드십시오.
화이팅! 우리는 B.
예.
화이팅!
화이팅!
네.
아주 메뉴가 좋습니다. 두루치기. 오늘 메뉴는 두루치기와 사태, 묵은지 두루치기, 예, 묵은지 두루치기 능이 사태입니다.
오늘의 메뉴 저거 묵은지 두루치기. 사태, 묵은지 두루치기. 네, 능이 사태.
반찬도 아주 정갈하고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드십시오.
실버잖아.
지금 도담 삼봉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실버분들 축하하는 의미에서 제가 제 마음 10,000원.
버스안에서 도담 삼봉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돈으로 따지지 말고 금액으로 따지지 말고 찰만 내 마음이 차서.
네, 감사합니다.
또 형! 또 가다가 또
도담 삼봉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래요. 아니, 원래 그래요.
You can't tell me the deck is stacked. You can't whisper behind my back. You can't show me how the odds are up against me all day long. But I've been through the fire and come out alive, and there's no more fear in my eyes. Oh, now I'm rising, and you can't bring me down. You can't stop me now. Can't stop me now. My feet have come too far for you to tie 'em to the ground. You can't stop me now. Can't stop me now.